나이가 들면서 친구들과의 관계는 점점 변화하게 됩니다. 어린 시절은 친구들과 함께 자주 놀기도 하고 서로 도움을 주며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원할 것 같던 우정도 시간이 지나고 성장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친구와의 관계는 희미해지고 가족이나 연인과의 관계가 더 중요해집니다. 성장기 때 감수성이 예민한 시절에는 친구가 부모님보다 나를 더 이해해주고 나의 마음도 더 알아주지만 시간이 지나고 점점 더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나의 이익이 더 중요하게 되고 대부분 술친구로 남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국 진정한 친구 한두 명 남기기가 정말 힘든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우리는 이것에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우리의 삶에 집중하면 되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연인이 있다면 나와 가까이서 많은 시간을 같이 하는 그들에게 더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며 만약 혼자라면 혼자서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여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고 철이 점점 들게 되면서 결국 인생의 술친구들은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술자리에서의 이야기들은 결국 과거 추억거리 이야기의 반복이며 현실의 나의 모습을 이해해주기란 정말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오히려 매일 보는 직장 동료들이 나를 더 이해해주고 가깝게 느껴질 때가 많지요. 이러한 술친구들보다는 언제나 나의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가족이나 연인이 더욱더 소중한 존재이고 그들이 내 곁에서 항상 같이 하기에 우리가 외롭지 않다는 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럼 왜 우리는 나이를 먹으면 친구들과 멀어지게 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시간입니다. 일과가 바쁘고 가족이나 연인과의 시간을 더 많이 보내게 되면서 친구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서로의 일정이 맞지 않아 만날 기회가 적어지기도 합니다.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이로 인해 친구들과의 관계가 자연스럽게 희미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가치관의 차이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는 서로의 가치관이 맞아야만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서로의 가치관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서로의 삶에 대한 관심과 소통이 줄어들고 그 결과 친구들과의 관계가 희미해지게 됩니다. 마지막 이유는 생활환경의 변화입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생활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생활환경이 변화하면서 친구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서로의 취미나 관심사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지게 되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별로 필요하지 않은 이유는 다양합니다만 친구가 전혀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늙어도 친구는 필요합니다. 서로의 삶에 대한 소통과 격려, 도움 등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정말 나에게 소중한 친구라면 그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